안녕하세요. 저 이름은 코코마 다시입니다. 오늘은 댓글 좋아요, 난 구독자 중 이렇게 누르시는 분들을 가르쳐 주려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어, 캐리 영사님 있잖아요. 캐리님, 그 캐리님 영상이나 아무거나 보시고 영상 아래에 있는 작게 보는 거에다가 맨 아래에 있, 맨 아래에 많은 영상들이 있는 곳이 있잖아요. 거기 바로 위에 어, 오른쪽에는 맨 아래 구석에는 어, 댓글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어요. 그리고 왼쪽 맨 위에 끝에는 맨 위에 끝에는 좋아요, 이렇게가 좋아요고요. 이렇게가 그 안 한단 말이잖아요. 그 영상을 보시고 좋으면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음, 좀 재미없어요 하면 우 이렇게 있는 영, 손가락을 꼭 콕콕 눌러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액체괴물 만드는 법이 있잖아요. 근데 댓글에는 액체괴물 만드는 거에다가 거기 바로 영상 많은 곳에다가 없어요. 곧 위에 없어요. 영상이 많이 있는 곳에. 그래서 액체괴물 만드는 법에다가 그걸 두 번 더블 클릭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거기 바로 옆에 댓글 중 좋아요, 오, 싫어요 이렇게가 나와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 되시고요. 어, 오늘은 액체괴물을 소개하려고 했는데 액체괴물이 없어요. 이게 제가 만든 건데 어, 잘 안 보이시죠? 잠시만요. 네, 불 켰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제가 만든 거예요. 근데 맨 아래는 아래는 어떤 갈색깔인가지 보라색깔이 있고 위에는 살구 색깔인가 핑크 색깔이 있어요. 네, 그걸 열어서 만져보면 진짜 액괴예요. 우와, 점토네요. 점토예요, 점토. 근데 손에는 막 그렇게 묻지 않는데 좀 묻긴 묻어요. 점토라서.
네, 이게 점토라서 많이 묻고요. 이건 비닐 장갑 껴서 하시면 돼요. 점토는 이제 점토는 몸에 아주 안 좋아요. 그래가지고 점토를 이렇게 오래 놔둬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거미줄이나 이런 게 해서 이렇게 어, 이렇게 날아다녀요. 근데 이제 음, 이월 칠일 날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. 설날이. 그래서 설, 아, 설날 특집을 할 거예요. 설, 설날 특집은 어디에서 할 거냐면 서귀포, 음, 서귀포 어딘지? 그 어디냐? 서귀포 혹시 명지 아파트 아, 아신 분들은 거기 바로 옆에 주차장 문화의 집이 있어요. 거기에서 축제를 할 건데, 네, 거기에서 저를 보시면 댓글을 올렸어, 올렸으면 오셨다고 말하고요. 음, 이제 점토가 안 좋아요. 그리고 어, 댓글이나, 응, 댓글이나 좋아요를 누르신 분들은 뭐지? 어, 뭐였었지? 어, 어, 옷 한 벌을 드리고요. 옷, 이 옷, 미키마우스 옷을 한 벌 드리고요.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이 아무 사람이나 어, 캐리님이나 저나 어, 다른 사람이 뭐 마카롱, 아이스 마카롱님이 영상을 찍은 영상 있잖아요. 그 위에 댓글 좋아요나 댓글을 눌러주시면 추첨을 통해 어, 문자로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거를 택배로 드립니다. 와! <laughs> 오늘은 그리고 딱 한 가지가 있어요. 또 있어요. 복어, 우리 집에, 저의 집에 복어 엄청 많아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복어야, 초롱아, 이름이 초롱인데요. 네, 추첨을 통해 얘를 드립니다. 이름은 초롱이에요. 끝, 바이바이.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. 좋아요, 댓글 눌러주세요. 안녕.